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수빈이 그리고 유튜브 그 애칭 부르는 건 수빈이라 부르는데 수빈이라고 유튜브에 있는 수빈이한테 구매한 방탄 랜박 후기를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살짝 대량 형도식으로 어, 이 뭔가 얘 아까워서 잘 뜯어보고 싶네요. 어, 잘렸다. 벽에다 붙여놓고 수빈이한테 그 원래 사만 원짜리를 수빈이가 애를 엄청 해가지고 만 택포 만 오천 원에 판 건데 제가 지급을 해가지고 그 안에 넣었어요. 자, 그럼 우선 꺼내주고 오겠습니다. 다 빼주고 왔는데 보이시나요? 이게 원래 이 정도가 구매한 거고 여기가 다 덤이에요. 음, 수빈이 너무 애가 착해가지고 진짜로 너무 좋은 애예요. 우선 여기에 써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부터 보고 덤은 나중에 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준 게 너무 예쁜데요?
저 별들도 불빛도 아닌 우리 때문일 거야.
<laughs> 귀엽네요. 우선 제가 구매한 것부터 설명해드릴게요. 원가 사만 원짜리를 팔가 택포 원래 일 점 오인데 지급시 일 점 영을 제가 지급을 해서 일 점 영을 한 거고 이게 영수증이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봐봐요. 너무 애기 같아. 귀여워요. 너무 이렇게 이쁜 떡매에 써준 게 구매 고맙고 항상 예쁜 말 해줘서 너무 고마워. 언니랑 반모한 게 제일 좋은 일이었어. 진짜로요. 제가 방탄 파고 나서 진짜 게 우선 아미 된 거 말고 진짜로 유튜브, 아, 유튜브, 유튜브 하면서 제일 잘했던 게 진짜 수빈이랑 반모한 거거든요. 진짜 애가 너무 착한데 너무 귀여운데다가 아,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우선은 제가 구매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해자예요. 이게 그냥 그 덤을 제하고 가도 이게 택배비가 거의 사천 원쯤 나온, 사천 원쯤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이천 원이 하는 거니까 진짜 많은 거죠. 거기다가 도안들도 엄청 예뻐가지고 이게 방탄요한님 출처로 기억을 해요. 진짜 제가 공룡님 좋아하는 거 미친 듯이 좋아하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아마 유아님 출처였을 거예요. 왼쪽에 예쁜 지민 오빠 도안이랑 제가 이 포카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번에 수빈이가 영원 무료 랜봉 할 때 이 도안 있는 걸로 했는데 여기도 포카 유아님 출처고요. 영원 홀로그램이에요. 이렇게 파는 수빈이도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은 분 출처로 기억을 하고 너무 이쁜 도안들만 있어가지고 이게 한결님 출처일 거예요. 기억할지 하게 될지 몰랐는데 오랜만에 수빈이한테 랜박 사는 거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영상을 계속 보다 보니까 이게 연하님 출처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진짜 도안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테디님 출처일 거예요. 진짜 포카마에도 엄청 많이 들어가요. 진짜 엄청 많죠. 수빈이가 제가 택미포로 보면은 거의 한 일곱 배? 이 랜박을 산 거여서 이게 아마 한결님 출처였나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예쁘죠. 진짜 제가 이 옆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수빈이가 해줘가지고 이거고 이제는 진짜로 고맙게 받게 된 잠깐 놔두고 덤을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애가 너무 착해가지고 이렇게나 이쁜 석진이 오빠 슬로건을 하나 보내줬고요. 자, 더 또 부채 너무 이쁘죠? 아, 이 덤인기 덤만 해도 가격이 엄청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것들을 모두 보내드릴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애들인데 이렇게 있는 포카만 네 세트나 보내주고요. 여기 아까 그 떡지 들어있던 여기에도 좀 많이 넣어줘가지고 다 제 소장용입니다.
이렇게 덤으로 줬는데도 멘붕을 했어요. 저는 홀로그램 포카 이게 송재인 출처였나 활동으로 기억을 하는데 많을 거예요. 이렇게 채용빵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어, 저 이건 엄청 좋아해요. 이게 유난히 출처였나 활동 같은데 엄청 예뻐. 넋 놓고 바라보게 되는 걸로 수빈이가 또 넣어줬네요. 여기도 복날님 절꾸만 출처였나? 진짜 어, 제가 진짜로 복날님 도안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저번에 그 영원 무대 램봉 했을 때도 복날님 도안을 덤으로 넣어준 거예요, 수빈이가. 그래서 진짜 그것도 너무 예쁘게 간직 중이었는데 진짜 너무 고마워, 수빈아. 그리고 이게 슈가 오빠 스티커팩 하나 줬고요. 진짜 이 아이는 존경하게 되는 것 같아요. 폴라로이드 넣어주고 진짜 너무 예쁜데요? 와, 아, 진짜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덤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하신 거 보이시죠? 진짜 뭐 진짜 우리 수빈이한테서 구매하시면 진짜 후회 안 하시니까 진짜 꼭 사보세요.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와가지고 진짜 제가 줄 수는 없는데 진짜 기회 되면은 수빈이한테 진짜 선물이라도 한번 보내보고 싶네요. 근데 해봤자 너무 소소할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해서 엄청 많죠. 이게 택도 만 원이에요. 엄청 엄청 만족스러운 수빈이한테 구매한 방탄 랜박 후기를 맞춰보게. 랜박? 램봉 해야 돼? 램봉? 램봉 해야 되죠? 램봉이라 해야 되죠? 랜박이라, 랜박이죠? <laughs> 이래서 이렇게 해서 수빈이한테 구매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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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러운 방탄 랜박 후기를 맞춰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